자, 지금부터 겟세마네 동산, 우리 집 작은 정원, 제가 이름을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김포의 상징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집 지붕 위로 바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루 종일 5분 간격으로 저 비행기 소리가 나서 아주 괴롭습니다. 자, 6월달에 활짝 핀 코스모스 신기하죠? 원래 코스모스는 가을에 피는 건데, 자, 제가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도마도, 붉은 도마도 파랗게 열매 열렸죠. 그 다음에 요거는 방울도마도입니다. 아, 요것도 굵은 도마도입니다. 자, 요거는 넝쿨장미, 제가 돈 주고 사다 심은 겁니다. 자, 도마도 오글오글 열린 거 보이시죠? 여기 우리 집 울타리입니다. 아파트에 살다가 일로 이사 오니까 요런 또 쏠쏠한 재미가 있습니다. 자, 요거 백합꽃 제가 알뿌리 사다 심은 건데 다 자라가지고 이제 곧 꽃이 필라고 몽우리가 이제 터질라고 그럽니다. 자, 요건 도마도, 요것도 백합, 요거는 앵두나무 사다 심은 겁니다. 앵두가 빨갛게 익죠? 앵두 먹고 싶으시면 전화 주세요. 쪽지 주세요. 자, 하수구가 보기 싫어 가지고 여기다 코스모스를 제가 심었습니다. 요거는 제가 3월 달에 코스모스 씨를 사다가 방 안에서 모종을 길러서 옮겨 심었기 때문에 지금 6월 달에 꽃이 핀 겁니다. 자, 요거 백합나무 훌쩍 한 1m 자란 거 보이시죠? 네, 요거 백합 이제 꽃이 금방 필라고 몽우리가 막 졌습니다. 자, 요 코스모스 옆에 있는 요 조그만 나무는 살구나무입니다. 살구나무. 이것도 모종 묘목 사다 심은 건데 아직 올해 살구가 열릴지는 모르겠습니다. 요것은 뭐냐면은 목련꽃나무입니다. 요건 좀 꽃나무가 비쌉니다. 묘목을 사다 심어도. 예, 봄에 꽃이 목련꽃이 이쁘게 폈다가 지금 꽃 지고 이제 잎사귀 나는 단계. 우리 집의 낙락장송 소나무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수박 모종을 사다가 심어봤습니다. 수박 모종 자라는 거 보이시죠? 여름에 수박 열리면은 제가 대접할 용의가 있으니까 쪽지를 주세요. 자, 우리 담벼락 옆에 해바라기 씨 갖다 심어 놓은 건데 지금 이렇게 자랐습니다. 요 해바라기, 여기다 해바라기 씨를 우리 애기 딸 방문 옆인데 해바라기하고, 자, 요거 옆에 있는 나무들은 앵두나무입니다. 저기는 앵두가 안 열렸습니다. 여기 해가 안 들어가지고 뭐든지 생육이 잘 안 됩니다. 저 해바라기 군락으로 심어 놓은 겁니다. 나중에 크게 자라면은 굉장히 이쁘게 해바라기 군락이 형성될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수박 말고 참외를 갖다 심어 봤습니다. 요 남는 땅에다가. 자, 참외 싹 잘 자라고 있죠? 자, 요것도 앵두나무입니다. 자, 앵두 익는 거 보이시죠? 빨갛게. 아직 나무가 어려서 앵두가 많이는 안 열렸습니다. 자, 요것도 넝쿨장미, 요 백합, 요것도 꽃 필라고, 꽃 막 필라고 몽우리 진 거 이거 보이시죠? 예, 요겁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장미, 울타리 덩굴장미. 요것도 백합과인데 노란 백합입니다. 요건 얼마 전에 화원에서 사다 심어 가지고 꽃이 활짝 폈어요. 요거는 뭐냐면은 제가 아욱, 시금치, 그 다음에 잔치열무 뭐 여러 가지를 심었습니다. 요즘에 요거 뜯어서 된장 풀어서 된장국 끓여 먹고 있습니다. 잠시 이동하겠습니다. 자, 요거 화원에서 사다 심은 백합꽃 예쁘게 폈죠? 그 다음에 요거 아욱, 시금치, 얼갈이, 그 다음에 잔치열무 여러 가지를 씨를 뿌려놔서 지금은 솎아서 된장국을 끓여 먹어도 될 정도로 자랐습니다. 자, 밖에서 보는 우리 집 발코니. 집은 콩알만한 집인데 그냥 집은 조금 이쁘게 돼 있습니다. 우리 빌라, 사는 빌라. 자, 이동.
자, 요게 뭐냐면은 요거는 금잔화라 그럽니다. 금잔화. 요것도 씨를 사다가 모종을 키워서 옮겨 심어 놓은 겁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금잔화입니다. 여기 하수구가 있어 가지고 하수구가 모양이 보기 싫어서 옆에다가 코스모스랑 여러 가지 심어 놓은 겁니다. 나중에 크게 자라면 하수구가 겉에서 안 보일 겁니다. 이동합니다. 자, 요거 코스모스, 요거는 해바라기, 요것도 해바라기 군락으로 심어 놓은 거고요. 자, 요것도 안개꽃, 이제 꽃 씨를 사다가 모종을 길러서 옮겨 심어 놓은 겁니다. 이쁘죠, 안개꽃? 자, 이동합니다. 자, 요거는 호박. 요것도 애호박 종류인데 애호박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여러 가지 갖다 심어왔습니다. 요거 호박 열리는 거 보이시죠? 예, 여기서 호박이 달릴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울타리. 자, 요거 목련나무. 요것도 묘목. 요거 한 3만원, 4만원 주고 제가 봄에 사다 심은 건데 목련꽃은 이미 폈다가 지금 졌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목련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이건 울타리에 포도나무. 이것도 호박이고요. 네, 이것도 호박 종류입니다. 울타리 타고 올라가시는 거 보이시죠? 자, 요거는 봉선화. 이것도 씨 뿌려 가지고 모종 길러서 지금 요만큼 자란 겁니다. 자, 요게 포도나무입니다. 요 포도나무가 조금 비쌉니다. 묘목이 한 3, 4만원 줬는데 묘목 사다가 심었는데 잎사귀가 이렇게 나고 올여름에 포도가 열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해바라기 가장 씩씩하게 자란 놈이 요놈입니다. 예? 요것도 씨 갖다가 심은 건데, 오, 비행기. 자, 김포해상인지 비행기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지붕 위로 바로 랜딩기어를 내린 상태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곧 김포공항에 내릴 비행기입니다. 자, 제가 해바라기 씨 사다 심어놓은 것 중에서 가장 씩씩하게 자란 놈입니다. 나중에 해바라기 꽃 피면 다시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그 옆에 넝쿨장미 울타리 타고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부럽죠? 자, 요거는 참외인가 오이인가 그렇습니다. 참외하고 오이하고 모양이 비슷한데 나중에 열매가 열려보면은 참외인지 오이인지 알 겁니다. 참외도 울타리 타고 넝쿨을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무슨 꽃인지 모르는데 이름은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꽃이 이뻐가지고 사다가 화원에서 사다가 심은 겁니다. 자, 요거 참외 아니면 오이입니다. 요건 아직 조금 덜 자랐고요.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백합과 꽃인데 이름은 내가 지금 봐야 됩니다. 한번 카나리아인가? 하여튼간에 백합과 꽃인데 이것도 알뿌리, 마늘처럼 알뿌리를 갖다가 이렇게 모종을 키워서 옮겨 심은 겁니다. 요거는 뭐냐, 요거 수선화라고 하네요. 이것도 꽃이 사다가 모종 길러 가지고 옮겨 심은 겁니다. 꽃 이쁘죠? 수선화 구경하세요. 수선화. 자, 이동합니다. 요거는 해바라기고요. 해바라기 우리 작은 아이 방입니다. 요거는. 자, 이동하겠습니다. 자, 요거 완두콩. 완두콩 농사가 올해는 실패했습니다. 처음에 화분에 흙을 잘못 넣어가지고 이게 말라 비틀어지고 몇 번 완두콩 따서 밥은 해 먹었습니다. 자, 요거 호박. 호박 꽃 핀 거 보이시죠? 자, 요거 애호박 열매가 맺히고 있습니다. 요거 나중에 따서 된장국 끓여 먹을 겁니다. 호박 넝쿨이 울타리를 타고 올라가고 있고, 요거는 작두. 아, 비행기가 또 날아갑니다. 우리 집은 5분 간격으로 저 비행기 소리를 듣고 삽니다. 김포에 사는 사람들의 애환입니다. 피할 수 없는 운명입니다. 김포하면 비행기. 자, 울타리에 심은 것이 작두콩입니다. 작두콩. 콩 꼬투리 모양이 작두 모양으로 생겼다 그래서 작두콩이라고 그럽니다. 울타리 타고 넝쿨 지는 거 보이시죠? 너무 이쁘죠? 자, 저기 저 엎드려 있는 빨간 옷 입은 사람이 저희 집 내무부 장관입니다. 자, 요것도 화원에서 화분, 사각 화분 사다가 호박 모종 사다가 심은 거고, 요거는 시금치, 아욱, 얼갈이, 예? 종류별로 잔치, 열무 여러가지 심어 놓은 겁니다. 자, 이쪽에서 바라본 우리 집 정원. 여기 우리 집 발코니고, 거실 발코니고, 여기 우리 집 정원. 정원이랄 것도 없지만 약간 짜투리 땅 있는 데다가 그냥 제가 나름대로 저만의 정원을 가꾼 겁니다. 자, 이동. 자, 요거 방울토마토. 자, 저 밑에 빨갛게 익은 거 보이죠? 먹고 싶지요? 요거 아직 팔았습니다. 나중에 빨가면은 다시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자, 요거는 뭐냐면은 요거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블루베리. 이것도 나중에 열매 열리면 맛있을 것 같죠? 쪽지 주세요. 화분에 물 주려고 물통 사다 놓은 겁니다. 자, 이동. 자, 요거는 제가 상추, 쑥갓, 치커리, 이 쌈 종류를 여러 가지 심어놨습니다. 자, 울타리에는 여지없이 울타리콩이 울타리를 휘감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옆 밖으로 보이는 거는 비행기 또 날아갑니다. 비행기 보여드릴게요. 자, 비행기 바닥 보이죠? 랜딩 기어가 펴진 상태입니다. 곧 김포공항에 내릴 비행기입니다. 우리 집은 5분 간격으로 저 비행기 소리가 저렇게 납니다. 상추, 요거 시금치, 얼갈이, 잔치 열무 뭐 여러가지. 여기서 쌈을 뜯어서 저희는 직접 된장국 끓여 먹고 쌈을 싸 먹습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은 제가 인터넷에서 꽃이 여러가지 양귀비꽃 뭐 이상한 이름도 잘 모르는 꽃들 사가지고 지금 모종 기르고 있는 겁니다. 모종 싹이 오물오물 올라오지요. 그 다음에 요거는 고추. 고추 옆에다가 또 얼갈이 씨 남은 거, 아욱 씨 남은 거를 뿌려가지고 옆에서 잡초 대신 아욱하고 시금치 뭐 이런 싹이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 뜯어서 또 된장국 끓여 먹습니다. 자, 요거 고추, 여기는 좀 해가 덜 들어가지고 잎사귀가 좀 시들시들한데 그래도 고추가 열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 집 에어컨 실외기. 자, 들깨 보이시죠? 저 깻잎 따서 된장 발라서 먹고 합니다. 깻잎이 벌레가 먹는 건지 병을 하는 건지 구멍이 송송송송 뚫렸네요. 자, 요거 도마도, 방울토마토, 요거 제일 잘 된 겁니다. 방울토마토 오글오글 열린 거 보이시죠? 저 밑에 빨갛게 익었고 요게 제일 잘 된 겁니다. 너무 잘 열렸죠? 탐스럽게. 자, 요겁니다. 호박 울타리 타고 올라갈 겁니다, 저거. 그 다음에 저쪽 끝에 보이는 거는 가지. 그 다음에 내가 파프리카 보여드릴게요. 파프리카. 요거는 고추. 청양고추하고 일반 고추하고 섞여 있습니다. 나중에 먹어보면은 어떤 게 청양인지 어떤 게 일반 고추인지 알 겁니다. 저는 매운 고추, 청양고추를 못 먹습니다. 자, 요거는 같은 고추과인데 요거는 파프리카라고 사온 겁니다. 저 파프리카 열린 거 보이시죠? 요거. 자, 파프리카.
이것도 지금 아욱, 시금치, 얼갈이 이런 거 지금 남는 그 스티로폴 박스에다가 심어서 지금 싹이 오글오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리 마트에 가서 반찬 안 사다 먹습니다. 자, 이동. 자, 마지막으로 요거 처음 보는 나무죠? 네, 요거. 자, 비행기 소리 또 난다. 비행기 구경 한번 하고 갑시다. 저거 한번 보세요. 아파트 위로 비행기 날아가는 거 보이죠? 비행기 소리가 거의 귀청을 때립니다. 여기 김포에서는 일상적으로 보는 광경입니다. 자, 요 커피나무입니다. 여기서 나중에 커피가 열린다고 하네요. 자, 커피나무 못 보신 분들 브라질까지 안 가도 됩니다. 요 커피나무는 두 개를 갖다 심어봤습니다. 자, 도마도. 자, 이상은 우리 집 작은 정원 겟세마네 동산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